인류가 하나의 전염병으로 온 세계가 동시적으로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을 고통을 겪었던 일은 역사 이래 처음 있는 일입니다. 곳곳에서 여러 가지 에이즈라든지 또 여러 바이러스들 창궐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었던 것은 사실입니다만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동시적으로 이런 어려움을 겪었던 적이 없고, 벌써 이제 우리가 3년째를 맞이하지 않습니까? 3년째를 맞이하고 또 어떤 이들은 혹간에 금년 이 3년 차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 또 이 3년 차를 넘어서 4년 차까지도 갈 수 있는 것은 아니냐, 여러 가지 의견들이 분분한 가운데 있습니다. 우린 지금 3년째 코로나와 지금 싸우고 있죠. 이 코로나 재앙이 인류에게 대체 무엇을 말해주고 있는가? 코로나 이 재앙을 통해서 우리가 반드시 얻어야 되는 교훈이 뭐냐? 그것은 설마 했던 일들이 현실이 됐다는 것을 인정하라는 겁니다. 설마 했던 일들이 현실이 된 것을 이제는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어요. 이건 사실입니다. 팩트입니다. 앞으로 또 어떤 재앙들이 우리 앞에 닥쳐올지 알 수가 없어요. 우리에게 때마다 찾아오는 재앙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깨어나게 하시고 준비하게 하시고 대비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미래가 절망적인 미래가 아니라 보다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 계신다. 이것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늘 들어왔고, 그리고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의 교회가 세상의 희망인 것이죠. 어떻게 하면 지금 우리에게 찾아온 이 재앙 속에서 어떤 교훈을 얻을 것이며, 우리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을 얻기 위해서 우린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절망이 아니라 미래를 우리가 쟁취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지 끊임없이 고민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 되고, 길을 찾으면서 종말기차를 멈추는 역할을 이 땅의 교회와 그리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이 시대적 사명으로 알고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페르시아 왕 고레스 때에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2만에서 5만 가까이 됐습니다. 이들은 유토피아를 꿈꾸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요. 그들의 선지자가 분명히 말했지 않습니까? 70년 후에 반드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설마 설마 했습니다. 그런데 자기들이 살아있는 이 시대에 선지자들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그들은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정말로 70년 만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기 위해 자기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역사를 운행하시며 일하여 주셨고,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흔들어서 그들로 하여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는데 한 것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얻었듯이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돌아가는데 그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일하심과 계획하심과 성취하심을 통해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졌던 거죠. 그러나 그들이 유토피아를 꿈꾸면서 앞으로 더 많은 자유와 더 많은 행복을 마음속에 꿈꾸면서 바벨론으로 돌아왔는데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은 유토피아가 아니었습니다. 무슨 새로운 파라다이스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바벨론에서 살 때보다도 훨씬 더 척박하고 힘들고 배고프고 어려운 삶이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유토피아를 꿈꾸고 나왔는데 돌아와서 보니까 황무지예요. 가지고 왔던 돈도 얼마 안 있어도 다 떨어졌습니다. 고레스 왕으로부터 성전을 건축하라고, 성전을 재건하라는 사명을 가지고서 돌아왔는데 와서 보니까 성전은 완전히 폐허가 되어져 있고 성전을 재건해 보려고 하는데 방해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방해하는 세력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훼방꾼들이 너무 많아요. 결국 성전 재건하는 거 기초도 닦지 못하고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20년 동안을 허송세월하고 말았어요. 그 20년 동안 그럼 뭐 했느냐? 아이고, 우리라도 먹고 살아야 되겠다. 자기들을 위해서 집을 짓고 그리고 열심히 먹고 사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를 들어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1장 4절 말씀, 학개서 1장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자, 이 성전은 지금 황폐해 있다. 기초도 지금 닦여 있지 않다. 그런데 너희는 지금 어디에 살고 있냐? 판벽한 집에 살고 있다. 여러분, 우리는 판벽한 집, 그러니까 아, 고대 광실 아주 좋은 집을 지어놓고 살았구나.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폐허가 되어 있는 땅에 와가지고 거기서 뭔 집을 지어봐야 얼마나 집을 잘 지었겠습니까? 여기서 판벽한 집이라는 것은 뭐냐면 벽이 있는 집, 지붕이 있는 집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와가지고는요, 지붕도 없는 집에서 살아야 되고 벽도 없는 집에서 그냥 그러고 살아야 했던 겁니다. 정말 처참한 상황이었던 거죠. 근데 그나마 성전 건축을 멈추고 있는 동안에는 자기들을 위해서 그래도 벽도 있고 천장도 있는 집을 지어놓고 산 거예요. 이게 판벽한 집입니다. 그럼 대체 하나님께서 뭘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이냐? 너희가 이 땅에 돌아온 목적을 지금 잊고 있어. 너희가 여기 온 목적이 뭐냐? 성전 재건이잖아. 근데 성전 재건하지 않고 지금 20년 동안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왜 지금 시간만 흘려보내고 있는 거냐? 지금 너희가 우선순위를 지금 잃어버리고 있어, 잊고 있어. 너희의 우선순위는 뭐냐? 하나님 나라냐? 아니면 너희 개개인의 삶이냐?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냐? 아니면 너희들 살집부터 먼저 마련하는 것이냐? 너희가 돌아올 때 유토피아를 꿈꿨고 너희가 이곳에 와서 복받기를 원하고 있지 않느냐? 그러면 너희가 복을 받을 그릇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것이 뭐냐? 성전 건축이라는 거예요. 이 우선순위가 바로 재조정되지 않으면 너희가 백날 애쓰고 수고하고 씨 뿌려봐야 너희에게 그 어떤 열매도 없을 것이고 결코 성공할 수 없을 것이고 오히려 이전보다도 더 험악하고 더 힘든 삶이 너희 앞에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1장 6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을 것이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할 것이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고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무슨 뜻입니까? 백날 너희 고생해봐야 소용없어. 너희가 지금 잘 먹고 잘 살려고 성전 재건하는 거 다 내팽개치고 지금 살궁리만 하고 있지만 너희들 백날 살궁리해봐야 소용없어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먹고 살기 바쁘다고 하나님 내게 맡겨주시는 일 다 내팽개치고 먹고 사는 일만 열심히 해보세요. 열심히 씨 뿌린다고 해서 수확이 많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수확이 적다는 겁니다. 아무리 먹어도 너희가 배부르지 않다는 거예요. 아무리 너희가 애를 써서 품삯을 받아도 너희의 전대에 구멍이 뚫려서 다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같은 말씀하셨잖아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우선순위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먼저 이 우선순위를 잘 재조정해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먼저가 되면 하나님께서 너희 삶을 책임지실 것이고 너희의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실 것이고 너희를 절대로 배고프게 하지 않을 것이고 너희의 곳간이 차고 넘치게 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근데 백성들은 아직 성전 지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나 먹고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성전이냐? 아직은 우리가 성전 지을 때가 아니다. 우리가 먼저 살궁리 좀 해놓고 좀 먹고 살만해지면 그때 성전을 지어도 되지 않느냐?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각이었어요. 근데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지금 이 기회를 놓치고 나면 너희는 영영 이 성전을 재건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 고레스 왕 때에 30년 페르시아를 통치하는 동안에는요, 그래도 괜찮았어요. 이 30년 페르시아 통치가 끝나고 고레스가 죽고 난 후에 그의 아들 캄비스가 왕이 되는데, 그는 이 제국을 계속 확장해 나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서쪽으로 확장을 해나가면서 이집트와 끊임없는 전쟁을 하면서 왕이 늘 전쟁터에 나가 있었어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집트까지 완전히 장악을 하고 이집트까지 완전 페르시아의 영역으로 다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페르시아 본국을 너무 오랫동안 비워놓은 거예요. 나중에 돌아가는 길에 유대 땅에 들렸다가 유대 땅에서 그만 페르시아 땅 밟아보지도 못하고 거기서 생을 마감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그 사이를 틈타가지고 본국 내에서는 쿠데타가 일어나고, 또 이 캄비스의 군대가 지금까지 오랜 동안 지금 전쟁을 하면서 이 군대는 엄청난 이제 더 큰 그 능력을 갖게 되었는데, 이제 본국으로 돌아가려니 이미 쿠데타가 일어났단 말이죠. 그래서 자기들의 군대 장관이었던 다리우스라고 하는 자를 지지하고 그를 왕으로 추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우스가 군대를 이끌고 페르시아로 다시 들어가서 쿠데타 세력을 완전히 다 정벌하고 다시 왕권을 수립하고 난 후에 새로운 왕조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레스의 왕조는 캄비스 때 끝나고 다리우스에 의해서 새로운 왕조가 세워진 겁니다. 근데 그러는 동안에 페르시아가 겉으로 볼 때는 영토 확장이 이루어졌는데 이 내부적으로는 보면 왕권이 약화되어지고, 그리고 곳곳에서 봉기가 일어나고 쿠데타가 일어나고 막 그러면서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한동안 한 몇 년 동안을 거기에 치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왕권 장악을 하고 페르시아가 더욱더 강력한 나라로 딱 세워졌을 때 다리우스가 새로운 정책을 펼쳐지게 되는데, 이 고레스의 경우에는 식민 정책이 굉장히 평화로운 식민 정책이었어요. 그래서 그 식민지 국가의 총리들을 세울 때에, 총독들을 세울 때에도 그 나라 사람들을 총독으로 세웠습니다. 근데 다리우스는 달랐어요. 페르시아 제국 내에 있는 관료들을 각 식민지의 총독으로 다 파견을 한 겁니다. 예전에는 포용 정책이었다면 이제부터는 강학 정책을 펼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라고 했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이제 불과 몇 년이 지나고 나면 이스라엘이 이 예루살렘에서 다시는 성전을 건축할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셨던 거예요. 왜? 다리우스가 완전히 정권 장악을 하고 만약에 이제 식민지에 대해서 이제 압박 정책을 펼치기 시작하면 성전 건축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완전히 자리를 잡기 전에 빨리 지금 성전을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학개 선지자가 성전 재건에 대해서 재촉하는 말씀을 하는 그 시기를 명백하게 밝히고 있어요. 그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에 하나님의 말씀이 학개에게 임하여서 성전을 재건하라고 재촉하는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그럼 요 시기는 어느 시기였느냐? 다리우스가 왕권을 완전히 장악한 시기가 아니고 왕권 장악을 위해서 애쓰고 있던 시기였다. 그러니까 아직은 가능성이 있는 시기였다는 거죠. 근데 이 시기가 지나고 나면은 영영 성전을 못 지을 수 있다. 이때를 놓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2022년 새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상남교회 표어가 뭐예요? 회복을 넘어서 미래로 가자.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 코로나 지금 여전하고, 아니, 지금 세상 돌아가는 거를 보니까 점점 더 이제 우리 앞에 수많은 재앙이 찾아올 것 같고 삶은 더 팍팍하고 어려워질 것 같은데 과연 우리에게 회복이 올까? 과연 우리에게 미래가 올까? 이건 너무 뜬구름 잡는 소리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역사의 교훈을 살펴보면은요, 항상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는 언제 찾아오느냐? 우리에게 재앙이 끝나고 난 후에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재앙 중에 있을 때 미래는 찾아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재앙이 다 끝나고 나면 그때 우리가 미래로 나아가자? 아니요. 지금서부터 미래로 나아가는 준비를 하고 있는 사람이나 지금서부터 미래로 나아갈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는 교회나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나 또 국가나 그들에게 미래가 있는 것이지, 아니 재앙이 끝나고 나면 그때 우리가 뭘 해봐야지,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고선 절대로 회복도 없고 미래도 없는 겁니다. 저는 이 2022년이 하나님께서 이 나라 이 민족 가운데 주시는 기회고 교회에게 주시는 기회고 여러분 개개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 자신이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 되고, 하나님 나를 회복시켜 주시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해야 되고, 지금부터 우리는 미래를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재앙 끝나고 나서는 늦습니다. 그때는 이미 기회가 다 지나가 버리고 난 후죠. 지금이 기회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확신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빨리 삶의 우선순위를 재조정하십시오. 지금껏 내가 하나님 나라가 우선이 아니라 내 개인의 삶이 우선이었다면 이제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모든 삶의 우선순위의 재조정을 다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우선순위가 바로 서게 되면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미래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전히 변함없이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희망은 없습니다. 회복을 넘어 부흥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복을 받으려고 빌기보다 복을 받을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이 갖는 의미는 어떤 의미일까요? 다윗 왕이 그렇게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거절하시지 않습니까? 그 거절하신 이유를 사무엘하 7장 6절로 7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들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이게 무슨 뜻입니까? 내가 너희들 보고 좋은 집 지어달라고 한 적 없다. 뭐 크고 화려한 집 지어달라고 얘기한 적 없어. 하나님은 천하 만물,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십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에 편만하신 분이죠. 어느 한 군데에 머무시는 분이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지으라고 하고 성막에 거하시는 이유는 뭐냐? 자기를 제한시켜서 자기 백성들과 그 성막에서 만나주시는 겁니다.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제사를 받으시는 거고, 그래서 그들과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거고, 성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다 할 때 이 성전은 하나님을 위해서 짓는 것이 아니라 결국 누구를 위해서 짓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짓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짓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귀화한 이 백성들에게 자기들 살 집보다 먼저 하나님의 집부터 지으라고 하는 것은요, 성전을 지어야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그들을 만나 주실 수 있고 그들과 교제하실 수 있고 그들에게 복을 주실 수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것입니다. 이것이 우선순위라는 거죠. 너희가 유토피아를 꿈꾸고 너희가 이곳에 와서 복받기를 원한다면 너희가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을 준비해라. 그 그릇이 뭐냐? 하나님의 성전인 거예요. 여러분, 2022년에 복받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이 행하는 모든 일들이 형통하기를 원하십니까? 영적으로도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셔야 돼요. 그냥 먹고 사는 거, 내가 어떻게 하면 금년에 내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이번에 승진하고 진급하고 내 자녀들이 계획하고 목표하는 일들이 다 이루어지고 어떻게 하면 내가 세상적인 영광을 더 얻을 수 있을까? 우리가 그것부터 생각하지 말고 내 안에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십시오. 어떤 성전을 지어야 되느냐? 말씀의 성전을 지으셔야 돼요. 기도의 성전을 지으셔야 됩니다. 섬김과 봉사와 헌신과 순종과 그리고 전도의 성전을 지으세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 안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내 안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나가셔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거기다가 하나님의 은혜를 담아줄 수 있고 하나님의 복을 담아줄 수가 있는 거죠. 내 그릇은 요거밖에 안 돼. 내가 하나님 앞에 준비한 나의 성전은 요거밖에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 아무리 많은 것을 채워주려고 해도 채워줄 수가 없어요. 다 흘러넘쳐서 다 잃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내 그릇을, 나의 성전을 더 크게 우리가 세워나가게 되면 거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이때 우리가 씨 뿌리고 땀 흘리고 애쓰고 수고하는 것에 하나님께서 그에 걸맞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궁핍하지 않게 하시고 배부르게 하시고 따뜻하게 하시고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는 것에 풍성한 열매를 더해 주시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오늘의 현재를 디딤돌로 삼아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여러분들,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 백성들이 지을 성전과 과거에 솔로몬 시대에 지어놓은 성전과 이 두 개의 성전을 비교해 보면은 어떻겠습니까? 이건 사실 비교 불가지요. 솔로몬의 성전은 이스라엘이 가장 강대했던 시절, 가장 영광스러웠던 시절에 지어진 성전입니다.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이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모든 준비를 다 갖춰놓고, 그리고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그것도 가장 영광을 받고 있을 때 이 성전을 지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성전에 들어간 재료들도 보면은 어마무시합니다. 얼마나 크고 화려했겠습니까, 그 성전의 모습이. 근데 여러분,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 백성들이 지은 성전이 오죽하겠습니까? 지금 자기들 먹고 살 것도 없는데 그냥 완전히 자기들 몸으로 노력봉사 해가지고 간신히 간신히 성전에 그냥 모양이라도 갖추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얼마나 초라했겠어요. 이 성전만 알고 있는 사람들의 눈에는요, 이것도 굉장한 거예요. 그런데 과거에 솔로몬 성전을 보았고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 새로 지어지는 성전을 바라볼 때에는 너무 초라한 거죠. 근데 학개 선지자의 이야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 가운데 이전의 성전을 보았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 눈으로 새롭게 세워진 이 성전을 볼 때 이게 얼마나 초라하게 보이겠느냐. 그들이 끊임없이 자기도 모르게 탄식하지 않겠습니까? 아, 솔로몬 성전은 그렇게 아름다웠는데 이 성전은 너무 초라하지 않은가? 너무 초라하지 않은가? 근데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전 성전을 알지 못하는 새 성전을 지은 이 돌아온 백성들은 얼마나 실망이 크겠어요. 우리는 죽을 힘을 다해서 지었는데 이 성전이 초라하다니 얼마나 기가 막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럴 것을 미리 아시고 오늘 약속해 주신 말씀이에요. 이전 영광보다 나중 영광이 클 것이고 너희들 눈에 보기에 이것이 초라해 보이는 성전일지라도 나는 솔로몬 성전보다도 이 성전에 나의 영광이 더 크게 할 것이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건물 크고 화려한 거 그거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니, 온 세상 천하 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사람의 손으로 지은 것이 화려하면 얼마나 화려할 것이고 크고 위대하면 얼마나 크고 위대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성전을 건축하는 저들의 마음, 얼마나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정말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고 있는가, 그 마음과 중심을 보시고 내가 그 성전에 임재할 것이며 그 영광이 그 이전의 영광보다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보고서 절대로 실망하지 말아라, 낙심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저 집은 집일 뿐인 거죠. 중요한 것은 그 집에 누가 임재하느냐, 누가 그곳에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것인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충만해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이 뭐냐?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자, 여러분 2장 9절 말씀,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교회에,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나라에, 하나님의 영광에 있는 행성에, 이 지구라고 하는 이 지구촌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해지면 이곳에 무엇이 임한다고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평강은 능력입니다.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우리에게 밝은 미래가 있고 희망 있는 미래가 있고 오늘보다 더 나은 미래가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회복은요, 회복은 회복일 뿐이에요. 우리가 회복만을 원한다고 한다면은 회복도 어렵습니다. 회복을 넘어 미래로 나아가고자 할 때 회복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저는 2022년도가 저와 여러분의 개개인에게도 기회예요. 교회에게도 기회예요. 한국 교회에게도 기회예요. 이 나라 이 민족에게도 기회가 되고 온 인류에게 기회가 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주여, 이 일을 위해서 우리 각자가 우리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회복을 넘어 미래로 나아가기 위하여 끊임없이 우선순위를 재조정하십시오.